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성현 팀장입니다. 지금 뒤에 보이시는 이 nf쏘나타 트랜스폼이에요. 엘레강스 스페셜이고 이 차량 이천구 년에 등록되어서 지금 주행거리 사만 킬로미터밖에 주행 안 했습니다. 실 주행거리 맞고요. 현대 이제 연구원이 이제 주행했던 했던 차량입니다. 정확한 히스토리를 저희가 매입했기 때문에 알고 있고, 이 차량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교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그리고 사만 킬로미터. 진짜 이거 뭐 사실 연식 대비했을 때 트랜스폼이에요. 그리고 엔에프 쏘나타가 아니고 트랜스폼 연식 최저 키로수고 완전 무사고에 최저가, 전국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올라와 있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얼마 전에 이제 비가 왔어요. 광택이랑 실내 클리닉 뭐 이런 상품화 과정을 다 마친 차량이기는 한데, 밖에 이제 비가 왔기 때문에 먼지가 이제 비 먼지, 먼지 비가 이렇게 내렸기 때문에 외관이 지금 더럽기는 합니다. 하지만 출고하시면 이제 세차 다시 해드릴 거예요. 세차하면은 아주 반짝반짝한 그런 상태가 다시 됩니다. 그 이제 비를 맞았다, 그리고 먼지가 껴있다는 거를 제가 찍, 찍어 드릴 건데, 그 부분은 조금 감안해서 보시더라도 제가 스크래치나 뭐 특이사항이 있으면 짚어 드릴 테니까 요거만 네 이렇게 생각하셔서 차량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화면 바꿔서 차량 설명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엔에프 쏘나타 지금 엔진룸 컨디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체적인 엔진룸 모습이고요. 일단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부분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엔진오일 캡 상태 괜찮고요. 안쪽에 지금 액체 상태 잘 유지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하고 지금 냉각수 양도 색깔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제 겉벨트 상태 보겠습니다. 아직 사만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했고, 이제 벨트 상태는 지금 보이시나요? 크랙 같은 거 간 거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 그리고 반대쪽에서 보겠습니다. 지금 배터리 상태 정상이고요. 그리고 브레이크 오일량도 색깔도 굉장히 좋습니다. 전반적인 엔진룸 컨디션이고 바로 외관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지금 엔에프 쏘나타 보고 있는데 지금 네, 비 맞아가지고 상품화 다 끝냈는데 너무 사실 저희 입장에서 속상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범퍼, 그리고 그릴, 그리고 또 보시면은 헤드라이트 깨진 곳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고, 지금 본네트 지금 보면은 다 먼지, 지금 비먼지를 맞아 가지고 깨끗한 상태인데 지금 이렇게 먼지가 껴 있습니다. 이제 본네트나 제가 짚어드린 곳에는 전혀 이상이 없는 차량이고, 또 지금 트랜스폼 차량이에요. 이 차량은 트랜스폼 차량 보, 보고 있는데 지금 전반적으로 측면도 딱히 뭐 하자 잡을 게 없습니다. 휠에 기스 하나 없고요. 지금 타이어는 전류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어요. 많이 남아있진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미러 쪽도 깨진 부위 없고 지금 측면부에도 크게 거슬리는 부분 전혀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하신 것 같아요. 예, 뒤쪽 휠 타이어, 뒤쪽에도 휠 스크래치 전혀 없고 뒤쪽은 타이어 간지 얼마 안 되었습니다. 한 팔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남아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 운전석 측면 지나서 지금 이제 후면부 보고 있는데 후면부 하단 부위도 스크래치 난 거 없고 지금 범퍼, 트렁크, 그리고 양쪽에 리어 램프 쪽 자세히 보고 있는데 어디 손상 간 곳 없습니다. 깨진 곳도 없고요. 그리고 트렁크, 그리고 뒤쪽 유리 루프 라인까지 굉장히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어요. 조수석 측면 상태고, 조수석 측면도 지금 보시다시피 굉장히 깨끗하죠? 휠만 보겠습니다. 뒤쪽 휠 스크래치 미세하게 있습니다. 분명히 짚어드려요. 그리고 도어 쪽 지나서 미러 쪽도 유리 깨진 곳 없고 미러도 스크래치 하나 없습니다. 반대쪽 휠도 스크래치 살짝 있는 거 빼고는 굉장히 양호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비를 맞아서 그렇지 차량 정말 깨끗합니다. 이어서 실내 들어갈게요. 네, 실내 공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도어 트림 내장재부터 보시겠습니다. 아예 사용감이 없어요. 그리고 시트도 정말 깨끗하죠. 자세히 봐도 거의 사용감 느껴지지 않습니다. 정말 정말 깨끗해요. 이게 바로 주행을 안 했다는 증거입니다. 깨끗하게 정말 정말 깨끗합니다. 이어서 일 열 보겠습니다. 일 열 지금 유리 필름 찢어진 곳 없고, 그리고 지금 보시면 도어 트림 내장재 굉장히 깨끗하죠. 지금 전동 미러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 그리고 가장 많이 앉는 운전석에도 주름만 살짝 지어 있고 절, 뭐 찢어진 거 전혀 없습니다. 차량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고요. 베이지 톤으로 되어 있는데 굉장히 예쁘네요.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잘 걸리나? 시동 굉장히 잘 걸리고요. 지금 보시면은 주행거리 이제 딱 사만 킬로미터 된 거예요. 그리고 지금 핸들 모습, 핸들 모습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어디 찢어진 곳 당연히 없어요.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그리고 관리 너무 잘하셨습니다. 지금 대시보드 쪽도 너무 관리 잘 하셨기 때문에 깨끗하고요. 트랜스폼이기 때문에 블루투스 오디오 사용하실 수 있어요. 엔에프는 이제 블루투스가 없는 차량도 많이 없는 차량이 많죠. 트랜스폼으로 넘어오면서 블루투스 적용됐고, 그리고 센터 fascia 쪽도 지금 이런데 보시면은 전혀 뭐 스크래치가 없습니다. 너무너무 깨끗해요. 그리고 열선 시트 양쪽에 적용돼 있고요. 내장재도 진짜 너무 깨끗해서 저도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쪽 자세히 찍을게요. 깨끗하죠. 조수석 시트, 조수석 쪽 반대 내장재 도어 트림 굉장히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지금까지 nf쏘나타 트랜스폼이에요. 트랜스폼, 트랜스폼 사만 킬로 완전 무사고 차량 한번 살펴봤는데, 이 차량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실내 컨디션 완벽합니다. 정말 깨끗하고 지금 먼지가 좀 쌓여 있어서 그런데 출고하시면 세차 싹 해드릴 거예요. 그러면 아주 반짝반짝합니다. 지금 이제 실내 컨디션 보셔, 보시면은 이제 아, 아시다시피 정말 뭐 사용감이 거의 없습니다. 주행거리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아주 아주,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엔진룸 컨디션 봤을 때 뭐 엔진 오일 캡 상태나 그리고 뭐 냉각수, 그리고 뭐 브레이크 오일, 그리고 배터리, 그리고 뭐 누유 부분이나 그리고 또 이제 겉벨트 상태 이렇게 봤을 때 굉장히 차량 굉장히 상태 좋습니다. 관리 정말 잘하신 차량 같고, 이 차량 지금 관심 있으신 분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nf쏘나타트랜스폼 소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